의 민트나나예요. 자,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, 구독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아직 구독 버튼을 안 누른 분은 빨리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시작! 눌러라고 이렇게.
이거 눌렀어.
이거 눌렀어? 하자. 네, 인사해.
아, 잠시만 안 된 것 같은데.
아, 됐어, 됐어. 인사해. 인사. 민영이 나중에.
같이 찍자.
어, 그래, 일로.
민준아 와.
같이 세 명 같이 인사해. 세 명 같이 인사.
누나 먼저, 그다음 민준이, 그다음 민혁이.
이렇게, 이렇게.
민혁 어떻게 하냐면 봐봐, 누나가 안녕하세요, 은희입니다. 그다음 안녕하세요.
준이입니다.
민혁이는 혁이입니다.
미미.
혁.
아, 그래, 혁이. 일로 와, 빨리. 민영이 안 주고 가라.
알겠어.
아, 근데 이렇게 누나, 근데 두알은 다음에 하자.
어?
두알.
어?
두알은
좋아하는 뭔데? 다음에 하자, 그래.
나 여기 숨어 있다가.
응.
안녕하세요.
시작. 빨리 빨리 go go, 빨리 go go, 빨리 go go 해, go go. 빨리 go go, go go, go go, 빨리 go go. 야, 그냥 맨발로 가, 그냥 맨발로 가. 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어. 야, 일로 와, 일로 와. 얘 일로 와. 야, 아직, 아직, 아직. 같이 찍어야지, 같이 찍어야지.
우리 안에 잘 안 보이고.
야, 같이 찍어야지, 일로 와. 아, 아직, 아직 가지 마, 아직. 야, 여기 화장 도착했다 찍어야지.
가지 마.
화장실 도착해. 아, 민영, 민준아, 아직. 화장 도착했다 찍어야지. 야, 세 명 모아, 세 명 모아.
아, 누나 갖고 있어. 누나 갖고 있어야.
아니, 내가
누나 갖고 있어야 해. 누나가.
시작, 시작. 세 명 모였어. 도착했다 해야지.
안녕.
야, 숨어, 숨어, 가, 숨어.
여기.
숨어, 숨어, 숨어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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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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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 야, 찍어, 찍어. 문 닫아, 문 닫아. 찍어, 찍어.
춤추고 있네요.
아, 옷 젖었어요, 여러분.
춤 실력을
옷 젖었어요.
춤 실력을 보여주세요.
네, 오늘 이렇게 물풍선을 가지고 놀아봤는데요. 여러분 재밌었나요? 이것보다 실제로 물풍선이 있는데 그걸로 더 재밌게 노세요. 이거는 그냥 집에서 노는 거라 별로 재미가 없었어요. 그럼 이제 안녕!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!
안녕!
찍어줄게.
여기.
안녕! 안녕! 안녕!